최신 LG전자 그램 15 15Z80T-GS5MK 라이젠 AI 5340 윈도우 11 모델은 가볍고 강력한 성능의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. 15인치 대화면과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강력한 라이젠 AI 5 프로세서와 윈도우 11 탑재로 빠른 작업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사무용이나 인강용으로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또한 AI 기술이 적용된 노트북으로 사용자 경험이 한층 향상되어 업무와 학습 모두를 효율적으로 지원합니다. 이 노트북 하나로 업무와 공부, 엔터테인먼트까지 모두 만족시켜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